날씨가 추워지면서 건강 관리가 더 필요한 시기입니다. 건강투데이 오늘은 가정에서도 흔히 민간요법으로 쓰고 있고 또 한의원에서 주로 사용하는 뜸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박종웅 기자입니다.
평소에 밀가루 많이 드십니까?
한의학에서는 예로부터 일침, 이구, 삼약이란 말이 있는데 급한 대로 신속하게 침과 뜸으로 우선 치료하고 이후에 재발 방지나 체력 회복, 예방은 약으로 다스림을 의미합니다. 뜸 치료는 만성이나 한랭성, 퇴행성 질환에 좋고 특히 계절적으로 춥고 습한 날씨에 더 효과가 있습니다.
뜸치료의 종류에는 직접구와 간접구가 있는데, 직접구는 효과는 빠르지만 피부를 직접 태우는 방식이고, 간접구는 받침대를 이용하여 간접적으로 불기운을 자극하는 방식입니다.
간접구 중에도 복부에 주로 시술하는 왕뜸과 국소질환에 쓰는 구관뜸이나 미니뜸이 있습니다. 직접구는 흉터를 남기기 때문에 미용과 위생상의 문제로 지금은 간접구를 많이 사용합니다. 간접구도 열 자극이 강할 경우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뜸치료는 근골격계 질환뿐만 아니라 손발이 차고 배가 싸르르 아프면서 설사를 자주 하거나 변비가 심한 경우, 그리고 만성 두통이 있는 경우에 좋으며 생리통, 자궁냉증 등 여성질환에도 뜸치료가 좋습니다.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질수록 면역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는데 복부에 시술하는 왕뜸은 면역 증강 작용으로 꾸준히 오래 할수록 건강과 기력을 회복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발열성 질환과 알러지성 피부염, 가려움증, 그리고 임산부는 뜸 치료에 주의가 필요하므로 전문의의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MBC 뉴스 박종웅입니다.